비타민 플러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의 출산율은 1.16명으로 세계 최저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 원인은 물론 경제적인 부담도 있겠고 또 이 출산으로 인한 그 여성의 어떤 그 부당한 대우를 받는 직장에서의 그런 문제도 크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일 가슴 아픈 부분이 아이를 가지려고 노력을 해도 가질 수가 없는 이 불임이 큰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 더 심각해져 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비타민 플러스에서 불임 부부들을 위한 한방으로 불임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입니다. 하이미즈 한의원의 박영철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고요. 비타민 플러스 방송 나가는 지금 도중에도 아래 나가고 있는 인터넷 주소로 접속하시면은 언제나 저희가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 테니까 많이 방송 보시고 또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주변에도 실제로 이런 부부들이 많아서 참 걱정입니다. 진짜로. 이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고 해서 결혼하고 나서도 몇 년 동안 이게 다 불임은 아닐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용어가 아이가 늦게 생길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난임, 임신이 어렵다는 표현도 쓰는데 이제 좀 다 뭉뚱그려서 불임이란 단어에 좀 적용을 시키고 있습니다만은 원래는 의도해서 아이를 갖고자 노력을 하는데도 6개월 이상, 1년 이상 임신이 안 될 때 좀 불임의 범주에 넣는 경우가 있고요.
네. 네. 음. 음. 네. 네.
또 하나는 2차성 불임이라고 그래서 첫째는 낳았는데 둘째나 셋째가 한 2년 정도 막 노력을 해도 안 생기더라.
네. 네. 예.
이런 경우에도 이제 불임이라는 범위에 속한다고 설명들을 합니다.
음. 그러면은 좀 화면을 보면서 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 그러니까 보통 임신이 되려면 그림에서 난소에서 난자가 나와서 수정란이 이제 난관을 잘 통과하고 자궁 내막에 안태, 즉 착상을 해서 아이가 자라야 되는데 구조적으로 보통은 이제 배란이 안 되는 경우와 내막이 약해서 착상이 안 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도 문제가 있고 또 남자들 같은 경우는 정자가 숫자가 적다든지 기형 정자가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도 이제 불임의 조건들이 되겠지요.
예. 음. 네. 예. 음. 예. 음. 음. 네. 사실 보면은 이게 여자들만의 문제는 아니고 남자들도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꼭 남자들이 그렇게 병원 가자 그러면 안 가요.
네네, 예, 예.
<laughs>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꼭 함께 노력해야 된다는 거, 이것도 명심을 해 주시고.
<laughs> 맞아요. 예.
근데 이 참 불임 치료가 어려운 거로 우리들이 흔히 알고 있는데 이 몸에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해도 임신이 안 되는 경우가 이상하게 있어요.
네네. 음, 네네. 네네. 예, 예.
건강한데도.
이제 그런 경우를 이제 기능성 불임이라고 이제 정의를 짓는데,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양방병원 가면 뭔가 사진상의 결과가 기질적으로 나오는 걸 보고 병을 판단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저희한테 오는 분들의 한 70%가 선생님 병원에서는 아무런 이상이 없는데 임신이 안 돼요 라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더 황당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뭔가를 원인이 눈에 띄게 보이면 더 덜 답답한데 모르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능성 불임의 이제 주 특징이 사진상엔 이상이 없지만 배란은 되고 수정도 되지만 결정적으로 자궁 내막에서 착상을 못 시킬 때 이런 기능성 불임이 나타나는 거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이제 보통 양방 불임센터 같은 경우는 불임 치료가 주로 배란 촉진제로서 난소 과자극요법을 하는 거에 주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네.
그래서 근데 과자극요법을 해도 결국 내막에서 착상을 못 시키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내막을 좋게 하는 방법이 좀 별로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틈새 공략으로 이제 한방에서 자궁 내막의 착상력을 좋게 해서 그런 기능성 불임이나 인공이나 시험관 시술에서 안 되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치료법을 만드는 거죠.
어허. 네. 네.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양방으로 가셔서 이제 모든 진단을 받아봤는데 정상입니다 했는데도 아이가 자꾸 안 생기니까 이제 한방에 관심을 갖게 되는 건데, 그럼 한방은 어떤 원리로 치료에 접근을 하게 되는 겁니까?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그래서 이제 특히나 예를 들어서 구조적인 문제가 눈에 뻔히 보일 때는 그 부분을 이제 치료를 한다든지 시술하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원인은 정말 없어 보인다 이럴 때는 첫 번째가 즉 난소에서 나오는 난자의 질을 좋게 해줘야 됩니다.
네. 예. 예.
좀 더 건강하고 튼튼하고 활력 있는 난자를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자궁 내막에서, 그러니까 자궁 내막이라는 밭을 이제 우리 양방 특히 이제 아까 기질 구조적인 구조로만 보면 이제 두께로만 판단을 하거든요.
네. 네. 네.
보통 8mm 이상 돼야 잘 된다 하는데, 근데 두께가 두꺼워도 임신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얇아도 또 되는 경우가 있고, 그것처럼 내막은 두께로만 판단할 게 아니고 조건, 즉 밭을 비유하자면 황토밭이냐 모래밭이냐가 똑같이 밭은 있어도 조건은 다르듯이, 그래서 그런 내막의 조건을 개선해서 착상이 잘 되게, 그 다음에 그 조건이 유지가 돼서 유산이 안 되게, 이런 식의 목적을 가지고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음. 음.
예, 예.
그렇군요. 한방은 이러한 원리로 불임의 치료에 접근을 한다고 하는데, 자, 그러면은 이제 자세한 방법들을 화면을 보면서 아, 이러한 방법들이 있구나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네. 네.
보시죠.
치료할 때는 우선 이제 기본적으로 탕약 치료가 되겠고요.
네.
뭐 익모초나 당귀, 여정실, 음양곽 등이 배합이 된 약재가 난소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내막의 혈행을 좋게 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네.
두 번째 자하거요법이 이제 인태반 제제로서 난소의 어떤 호르몬 부족과 밸런스를 찾게 해주는 요법이 되겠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도 중요한 운동요법. 보통 여자분들이 운동하면 유산소 운동만 좋아하시는데 성기능이나 성호르몬을 자극시키기 위해서는 근력 운동이 훨씬 더 유효한 면이 많습니다.
그래요. 예. 그렇군요.
네네. 그래서 근력 운동을 좀 많이 권하는 쪽으로 방향을 정하고 있죠.
예. 보면은 참 여성들 걷기는 많이 하시거든요.
네네.
예, 맨날 걸으시는데 그것과 함께 근력 운동도 중요하다.
예. 왜냐하면 유산소 운동은 너무 과하게 하면 지방을 계속 줄여나가는 이후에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을 좀 소진시키는 성향이 있어요.
네.
그래서 너무 운동을 우리 태릉 선수촌의 선수들 같이 많이 하는 분들은 생리가 불순할 수 있고 예, 자궁이나 내막이 약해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은 계속 이어서 이제 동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더 자세한 설명 통해서 또 배워보도록 하죠. 보시죠.
네, 이제 진찰을 해서 이분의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남고 넘치고 밸런스가 깨져 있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고요.
예. 네.
그다음에 이제 전반적으로 체성분을 검사를 해서 자, 이분이 갖고 있는 어떤 조건들, 즉 지방과 근육 요 양이 굉장히 좌우를 많이 해요. 호르몬 밸런스에서는.
예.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조절을 하기 위해서 예, 검사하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호르몬 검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분이 여성 호르몬과 FSH 난포 자극 호르몬, 그다음에 이제 황체 호르몬 등의 어떤 비율이나 조건들이 좋은지 나쁜지 이런 것을 파악하는 과정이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저런 것들을 기초로 해서 또 이제 초음파 검사로 복부의 어떤 구조적인 이상이나 난소의 크기, 그다음에 난포의 자라는 거, 내막의 두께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해서 예, 전반적인 조건들을 다 개선을 해줘야 되겠죠.
네. 네. 그렇군요.
네네.
이 한방 치료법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난막을 강화시켜서 임신을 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주는 게 이제 그 한방 치료법의 원리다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난막을 강화시켜 주면은 이 몸의 변화도 좋아지는 뭐 다른 변화들이 생기겠죠.
네. 네. 네네. 네네.
좀 화면 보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네. 이제 여성들은 호르몬과 생리주기, 그다음에 배란이 서로 간에 이제 엮여 있는데 처음에 이제 그 입구에 보이듯이 생리 후에는 내막이 얇아져 있고요.
예.
FSH, LH 호르몬을 뇌하수체에서 받고 난소에서 E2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을 받으면서 저렇게 난자를 만들고 누렇게 황체도 만들고요.
네.
밑에는 산같이 보이는 게 내막이 두터워지는 주기란 말이죠.
예, 두꺼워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식의 어떤 리드미컬하게 호르몬들과 엮여서 변화가 와야 되는 거고, 저 조건을 극대화시켜서 난소 기능, 그다음에 내막의 조건을 개선해 주는 게 이제 난막 강화 요법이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다음 초음파 사진을 보면 이 치료 전 사진은 뭐냐면 일종의 다낭성 난소 환자분인데요.
예. 예.
그 오른쪽에 보면 좀 까만 구멍이 풍선 같은 게 여러 개가 보여요.
예, 왜 그러죠?
저게 이제 난포가 정상적으로 하나가 자라야 되는데 여러 개만 있고 실제 난자는 없는, 밑에 0이라고 0mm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저렇게 되면 무월경도 되고 난자를 못 만들어내는 상황이거든요.
예. 여러 개가 있네요. 예.
그래서 이제 치료 후에는 오른쪽 사진 보면 정상적으로 하나가 크게 자라고 17mm가 이제 옆에 사인이 보이듯이 난자가 커나가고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분 환자 같은 경우는 내막도 6mm 정도로 얇았었는데 치료 후에 9mm 정도로 두터워졌고요.
네.
자연 임신이 된 케이스죠.
아, 그래요.
네네.
아, 굉장히 뭐 여성으로서는 굉장히 행복한 순간이 아니지 않을 수 없는데요.
네네. 네네.
그럼 이렇게 내가 치료를 받으면서 난막이 좀 이렇게 좋아지고 있다, 예, 강화되고 있다라는 거를 어떻게 느낄 수가 있는 건지요?
네네. 느낄 수도 있고요.
예.
즉 주관적인 느낌은 뭐냐면 생리양이 는다라든지 뭐 피부가 좋아진다라든지 분비물이 달라진다라든지 이런 이제 주관적인 느낌도 있고, 그다음 저희가 이제 그동안 자료를 토대로 해서 통계를 잡아봤는데, 예.
예. 예. 한번 볼까요, 그러면? 예.
당연히 이제 초음파로도 내막이 두꺼워지든지 이런 걸 관찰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호르몬 체크를 해보니까 그 400명 이상 되는 환자들을 이제 에스트라디올이라고 여성 호르몬 난소에서 나오는 건데요.
네. 네.
배란과 자궁 내막에 관여를 하는 호르몬인데 30대 환자의 같은 경우는 평균 배란기에 64 나노그램, 40대는 52 나노그램 정도가 상승을 했는데, 이 뜻이 뭐냐면 이제 난포의 직경이 조금은 평균 한 6mm에서 한 18mm로 커졌단 말이죠.
예. 네. 예.
보통은 15mm 이상 난포가 좀 커져야 15에서 한 22mm 정도 돼야 임신하는 데 지장이 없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프로게스테론이라는 이제 자궁 내막을 두텁게 해주고 착상과 안태를 도와주는 호르몬은 30대는 평균 0.68 나노그램, 40대는 0.46 나노그램이 상승을 해서 결론적으로 자궁 내막이 한 5, 6mm로 좀 얇은 듯한 느낌에서 한 9에서 11mm로 좀 두터워졌다는 거죠.
네. 네.
보통 우리가 산부인과적으로는 8mm 이상이 임신하는 데는 지장이 없다고 얘기를 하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호르몬이 달라지면서 난포 크기나 자궁 내막의 두께가 달라지는 것을 본인도 느낄 수가 있고 객관적으로 체크를 했을 때도 나타날 수가 있는 거죠.
예. 네. 그렇군요. 저희 비타민 플러스에서는 이렇게 방송이 나가는 도중에도 또 방송이 끝난 후에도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인터넷 주소로 접속하셔서 궁금증 남겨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난막 강화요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잠시 살펴봤는데요. 이 불임의 원인과 증상이 뭐 개개인마다 다 다를 텐데 그에 따른 치료도 모두 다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대표적인 많은 그 불임 유형을 살펴보면서 좀 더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첫 번째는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요즘 물론 불임의 범주에도 들어가지만 불임이 아니면서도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위협적인 참 서글픈 상황이 하나 있습니다.
네. 예.
나이에 상관없이 조기 폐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이들 나타나고 있어요.
어린 나이에요.
그렇죠. 보통 그래서 여고생도 나타날 수도 있고 대학생이나 20대 후반 정도 아니면 30대 초반의 새댁들도 피해갈 수 없이 나타날 수 있는 게 폐경이 빨리 온다는 거예요.
예. 아니, 폐경이 온다면은 더군다나 아이를 가질 수 있는 확률이 거의 없어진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것도 문제지만 조기 폐경이라는 거의 어떤 단점이나 특히 이제 맹점은 뭐냐면 여자로서의 노화를 빨리 맞는다는 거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심지어 뭐 우울증이나 불면증, 대인기피증, 뭐 폭식증도 오지만 피부 노화나 탈모, 어떤 유방의 감소, 그다음에 결정적으로 성기능이 약해져요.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런 불감증 같이 이제 성욕도 저하가 되고 질건조증도 와서 부부관계가 힘들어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실제로 생활에서 굉장한 괴리감을 또 나타내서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죠.
아하. 아, 이거 심각한 문제인데요.
네, 그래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이제 조기 폐경이 같이 온 불임 환자인데 사례를 보시면 30대 중반인데 결혼 3년 차고요.
예. 그 화면을 좀 볼까요? 네.
약간의 뭐 경도 비만이 있어서 뭐 그렇게 심각한 비만은 아니었는데 결혼 한 6개월 전부터 이제 생리가 잘 안 나와서 처음에 병원 갔더니 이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아니냐 하고 이제 호르몬 치료를 하던 중에 조기 폐경 진단을 받았는데요.
예, 그런데 왜 그럴까요? 네. 예.
특징적인 증상들이 이제 엄마들이 보통 갱년기 때 나타나는 증상하고 거의 흡사합니다.
네.
나이 상관없이 안면 홍조, 열감, 식은땀이 난다든지 불면, 우울증, 질건조증, 성욕저하, 성교통, 탈모, 가슴이 이제 작아지고 그러니까 이런 증상들이 생기면서 어떤 부부생활하기도 좀 힘들어지고요.
예. 네.
본인 자체가 아, 나는 아이도 못 낳을 뿐더러 내가 벌써 늙는구나 하는 굉장히 그런 생각이 들면서 힘들어지는 생활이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경과를 보면 치료 시작 한 달 정도 안에 이제 안면 홍조나 불면, 이제 성교통 등이 없어졌고 치료 시작한 지 한 4개월째는 아까 호르몬들이 좀 변화가 왔고요. 5개월 반째는 FSH가 한 11.50으로 떨어지고 생리가 정상적으로 나오기 시작했고요. 근데 아직은 양은 적은 상태죠. 근데 6개월 반 정도 지나서 생리양도 늘고 생리양이 늘었다는 것은 내막이 두꺼워졌다는 얘기고요. 난포자극 호르몬이 10.79 정상적인 범위 안으로 떨어졌고 에스트라디올이 이제 98.06으로 한 30대 중반 이상을 가지고 있는 나타내는 수치로 좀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난막 강화를 좀 더 해서 자연임신이 된 케이스죠.
아, 결국은 그래도 자연임신에 성공을 하셨네요.
예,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리고 참 이렇게 여성분들의 어떤 살면서 여성만 할 수 있는 일인데 그걸 못하게 된다면 그게 가장 또 슬픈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단 우선은 생리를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시켜주는 게 굉장히 기본적이고 중요한 일이다. 근본이다. 아, 그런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지금 이분은 35살이었어요. 요즘 35살에 결혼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40 넘어 아이를 가지시려 하는 분들도 참 많단 말이에요.
그럼요.
그럼 나이별로 또 이렇게 치료 법이나 기간도 다를 것 같은데요.
네네. 그래서 이제 사진을 보면 통계가 나와 있는데 보통은 이제 10대가 한 3개월 정도 되면 생리가 좀 빨리 터지고요.
확실히 어릴 때 조기 치료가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다음에 20대는 한 4개월, 30대가 넘어가면 이제 5, 6개월이 나타나고 한 무반응도 한 16% 정도 나타나는 걸로 나왔고요. 연령별로도 아무래도 이제 회복 기간이 10대, 20대, 30대 갈수록 뭐.